아이고, 김, 진짜 대도 안 하는 놈. 김영웅이 좀 빼라. 아이고, 정말 맨날 삼진하네, 삼진하.
슬라이더는 예를 들어서 뭐 안쪽으로
또 이 탄이 저것도, 아이고, 씨.
안쪽에도 이용하고
조용해라, 시끄럽다, 지랄, 씨.
이 조용하노. 진짜 갖다 놔.
투아웃의 주자 일루.
이국종이 근데 그 하겠나, 저, 저 정치 절대 안 하겠는데, 저 사람.
직전 타선을 타석에서의 박병
유재석이도 올랐다, 지랄. 아이고.
컸습니다.
예.
문체부 장관, 아이. 이창동 저 사람 대구 사람인데 완전 진본거 같다, 맞아. 이봐.
만루에서
유재석이, 아이고, 참, 저거.
네.
옛날 유석, 유, 그리.
왼쪽 좌익수 물러나서 원인프레가 정리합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일루.